엘에이 최고급 주거지역 비버리 힐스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유명 인사들과 할리우드 스타들이 살던 호화로운 저택들이 하나 둘 매물로 나온다고 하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 이들의 새로운 목적지였습니다. 바로 한인타운이었기 때문이에요. 부동산 중개사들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삼십 년 동안 이 일대 부동산을 다뤄왔지만 전 이런 광경은 처음입니다. 억만장자들이 자신의 맨션을 팔고 한인타운을 향하고 있다니 이건 정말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이 믿을 수 없는 현상의 중심에는 실리콘밸리에 떠오르는 스타트업 대표 에블린이 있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핀테크 기업을 이끌며 연 매출 천만 달러를 달성한 그녀는 오백만 달러짜리 비버리 힐스 저택을 매물로 내놓았습니다. 그가 한인타운으로 향했다는 소식에 월스트리트 저널까지 들썩였답니다. 미쳤다, 정신이 나갔다는 주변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십오 년간 함께 일해온 비즈니스 파트너들은 그녀의 결정을 이해할 수 없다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십 년 넘게 비버리힐스에서 살아온 그녀의 부모님은 눈물로 항의했고 이웃들은 그가 사업에 실패한 게 아니냐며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를 비난하던 모든 사람들이 침묵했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선택을 따르기 위해 실리콘밸리의 거물들이 줄을 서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엘에이 부동산 시장은 유례없는 혼란에 빠져들었고 한인타운 인근 부동산 문의는 폭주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경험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미국 최상위 일 퍼센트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전히 뒤바꾼 그녀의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실리콘밸리의 에이아이 핀테크 스타트업 대표 에블린입니다. 지금은 한국식 주택의 열렬한 지지자가 되었지만 불과 여섯 개월 전까지만 해도 저는 아시아 문화에 대한 편견으로 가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비버리 힐스의 고급 주택가에서 십오 년을 살아오고 있는데요. 넓은 정원에서 반려견과 산책하고 주말마다 수영장에서 친구들과 파티를 여는 것이 제 일상입니다. 개인 공간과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단독주택이야말로 성공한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우리 회사가 한국의 대형 금융사와 합작법인을 설립하기로 한 것입니다. 세 개월간 서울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했어요. 문제는 회사 측에서 호텔이 아닌 한국식 아파트를 숙소로 제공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아파트라고요? 한국에서도 호텔은 있지 않나요? 저는 즉시 회사 측에 호텔로 변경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회사의 인사팀장은 단호했습니다. 마이클, 한국의 아파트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 완전히 달라요. 나중엔 오히려 호텔보다 더 좋을 거예요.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라는 단어만 들어도 숨이 막혔거든요. 대학 시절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지낸 허름한 아파트에서의 악몽 같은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녹슨 파이프에서 흐르는 더러운 물, 그리고 매번 고장나는 엘리베이터, 새벽마다 울리는 화재 경보들. 그리고 벽은 마치 종이처럼 얇아서 옆집의 일상 소음이 그대로 들렸죠. 짐을 싸면서도 불안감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제가 묵을 곳이 삼십오 층이라는 말을 듣고는 더욱 걱정이 되더라고요. 지진이 나면 어쩌지? 화재가 나면 난 어떻게 대피하지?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제 남편 조지는 저와 달랐습니다. 여보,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나라들 중 하나예요. 방문해보면 정말 놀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한국은 일본보다도 훨씬 못 사는 나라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렇게 저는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전 공항에 도착한 순간 제가 얼마나 큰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는 완벽한 동선, 세계 최고 수준의 자동화 시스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이것은 놀라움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후에 찾아왔습니다. 공항에서 나와 제가 묵을 아파트 단지에 도착했을 때 저는 잠시 차에서 내리기를 망설였습니다. 왜냐하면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믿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바라본 것은 아파트가 아닌 마치 미래 도시에서 본 듯한 초현대식 주거 단지였습니다. 이게 정말 아파트 단지라고? 저도 모르게 혼잣말이 나왔습니다. 탁 트인 중앙광장, 그리고 너무나 세련된 조경, 밤 하늘을 수놓은 세 개의 초고층 타워. 마치 티비에서 본 듯한 에스에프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로비에서 들어서자 또 한 번 놀라움이 밀려왔습니다. 호텔 콘시어지처럼 정장을 차려 입은 직원이 정중히 인사를 건넸고 모든 방문객은 첨단 보안 시스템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삼십오 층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자 두 번째 현관인 이른바 중문이 나타났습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제 발바닥을 의심했습니다. 와, 바닥이 이렇게 따뜻하다고요? 처음 경험하는 온돌 난방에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터져 나왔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따뜻함이었습니다. 저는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믿기 힘들겠지만 이곳은 바닥 전체가 너무나 따뜻해요. 마치 호텔 스파의 온열 베드 같아요. 특히 온도 시스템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처음에는 왜 바닥을 데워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미국에서는 공기를 데워서 순환시키는 방식으로 난방을 하는데 바닥을 데운다니 너무나 특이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경험해보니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난방 방식이었습니다. 미국의 난방은 천장에서 뜨거운 공기가 내려오다 보니 머리는 답답하고 발은 차가웠는데 온돌은 발밑부터 자연스럽게 체온을 데워주었습니다. 공기가 건조해지지 않아 호흡도 편했고 특히 천식이 있는 제 딸 루시가 떠올랐습니다. 매년 겨울이면 건조한 난방 공기 때문에 고생하던 우리 아이였는데 이런 온돌 난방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어느 날 저녁 지친 몸을 이끌고 돌아와 잠시 바닥에 누워본 것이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 놓았습니다. 아파트의 따뜻한 바닥이 마치 거대한 온열 매트처럼 제 온몸을 감싸 안았고 뭉친 근육이 절로 풀리는 듯 했습니다. 호기심에 이불을 바닥에 깔고 잠을 청해 보았는데 이것이 제 생활을 완전히 바꿔 놓았습니다. 거실의 통유리창을 통해 서울의 파노라마가 펼쳐졌습니다. 비버리 힐스 저택에서도 경험하지 못한 압도적인 전망이었죠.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조명, 온도, 환기 시스템까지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었고 주방의 모든 가전제품은 빌트인으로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단지 내 부대 시설은 그야말로 압권이었습니다. 호텔급 피트니스 센터, 실내 수영장, 도서관, 키즈카페, 스크린 골프장, 심지어 입주민 전용 카페까지 비버리 힐스에서는 이 모든 것을 이용하려면 제 차를 타고 나가야 했지만 이곳에서는 엘리베이터 몇 번 타는 것으로 모든 게 해결되었습니다. 지하 주차장의 차량 번호 인식 시스템, 무인 택배함의 완벽한 보안 등 이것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마치 하나의 미래 도시처럼 보였습니다. 밤이 되자 은은한 조명으로 빛나는 산책로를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알겠어. 왜 한국 사람들이 아파트를 선호하는지. 이것은 단순한 아파트가 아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표준이었습니다. 삼 개월의 서울 생활을 마치고 엘에이로 돌아왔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비버리 힐스의 제 저택은 더 이상 예전의 그 저택이 아니었습니다. 대리석으로 장식된 현관도, 프라이빗 수영장도, 세 대의 차를 수용하는 넓은 차고도 모두 허술하게 느껴졌습니다. 여보, 당신 요즘 이상해요. 남편 조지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매일 밤 요가 매트를 깔고 누워있곤 했습니다.
딱딱한 대리석 바닥은 서울에서 경험했던 온기를 전혀 따라가지 못했죠. 중앙 냉난방 시스템에서 나오는 건조한 바람은 이제 참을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엄마, 오늘도 목이 아파요. 천식이 있는 딸 루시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한숨이 나왔습니다. 서울의 온돌 난방이었다면 아침마다 차가운 마룻바닥을 피해 급하게 슬리퍼를 찾는 남편의 모습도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우리 집의 스마트홈 시스템이라고 자랑스러워하던 것들도 이제는 초라해 보였습니다. 알렉사에게 음성 명령을 하면 조명이 켜지고 음악이 나오는 정도가 다였어요. 제가 서울에서 경험한 첨단 시스템에 비하면 여긴 장난감 수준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실리콘밸리의 동료 마이클로부터 흥미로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에블린, 엘에이에 한국의 건설사에서 미친 걸 짓고 있다더군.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주거 단지라는데 들어봤어? 엘에이 한인타운 인근에 한국의 대형 건설사가 프리미엄 주거 단지를 짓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호기심에 찾아간 모델하우스는 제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서울에서 경험했던 모든 것이 그대로 구현되고 있었고 오히려 더 발전된 시스템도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실내 공기질 관리 시스템, 차량 번호 인식을 통한 완전 자동화 주차 시스템, 얼굴 인식 출입 시스템까지 이건 혁명이었어요. 함께 둘러본 구글 출신 개발자가 말했습니다. 실리콘밸리가 소프트웨어로 세상을 바꾸려 했다면 한국은 하드웨어로 우리의 삶을 바꾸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미래 도시의 프로토타입이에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디지털 트윈 시스템이었습니다. 단지 내 모든 시설과 설비가 디지털 복제되어 실시간 모니터링되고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측하고 대응한다는 것이었죠. 엘에이의 어떤 호텔도 이런 시스템은 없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부동산 중개사를 만나 제 저택을 매물로 내놓았습니다. 주변의 반응은 예상대로였습니다. 에블린, 당신 정신이 나갔어요. 비버리 힐스 저택을 팔고 한인타운 근처로 간다고요? 페이스북 시니어 개발자인 제 친구 토니는 더 심했습니다. 당신이 그토록 꿈꾸던 비버리 힐스 라이프를 포기한다고. 게다가 한인타운 근처의 아파트라니. 에블린, 이건 당신 커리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 하지만 제 결정은 확고했습니다. 놀랍게도 매수자는 금방 나타났습니다. 잘나가는 스타트업의 한 임원이었는데 그도 여섯 개월 후 한국식 주택의 제 이웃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한국식 주택에 입주하고 한 달 후 한 신문사 기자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미국의 주거 문화가 변화하고 있다라는 제목의 특집 기사를 준비하고 있다며 인터뷰를 요청해 왔죠. 이 기사는 부동산 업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고 특히 실리콘밸리의 젊은 임원들 사이에서 한국식 아파트는 하나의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에블린, 우리도 한번 구경해도 될까? 처음엔 저를 비난하던 이웃들이 하나둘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돌방을 느껴본 모두가 신기해했고 스마트홈 시스템을 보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특히 테크 기업 임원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이제는 한국식 아파트 주변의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비버리 힐스의 주택들이 하나둘 매물로 나오고 있고 벨에어와 웨스트 할리우드의 고급 주택가들도 비슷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실리콘밸리의 부동산 개발사들이 한국의 건설사들과 접촉을 시도하고 있다는 소문도 들립니다. 엄마, 우리 집이 최고야. 딸 루시의 천식은 온돌 난방 덕분에 많이 좋아졌고 남편은 커뮤니티 시설에서 새로운 취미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이제 매일 아침 스크린 골프장에서 하루를 시작하고 저녁에는 옥상 정원에서 엘에이 야경을 바라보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이는 단순한 부동산 트렌드가 아닌 라이프 스타일의 혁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더욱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식 아파트의 폭발적인 인기에 힘입어 두 번째 프로젝트 더보라 삼천이십이 착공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일 차 프로젝트의 성공을 바탕으로 더보라 삼천이십은 한 차원 진화된 주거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건설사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번 프로젝트는 실리콘밸리 테크 기업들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에너지 관리 시스템, 드론 배송 플랫폼, 메타버스 커뮤니티까지 한국의 건설 기술은 이미 실리콘밸리를 훨씬 뛰어넘고 있었습니다. 이제 엘에이에서 가장 핫한 주제는 단연 더 보라입니다. 부동산 업계는 물론이고 실리콘밸리의 테크 기업들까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인타운의 고급 아파트로만 여겨졌지만 이제는 미래 주거의 혁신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 주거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특집 기사를 통해 더보라의 성공을 분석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입주민의 팔십 퍼센트가 미국인이라는 사실입니다. 한국 문화를 동경하는 엠지세대는 물론 실리콘밸리의 임원들까지 더보라의 매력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집을 선택할 때 가장 먼저 온돌 시스템을 확인합니다.
구글의 한 임원은 말합니다. 더보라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삶의 질을 높이는 플랫폼이에요. 특히 온돌 문화는 미국인들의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처음에는 바닥 난방이라는 단순한 개념으로 접근을 했지만 이제는 웰빙 라이프 스타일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주요 건설사들이 앞다투어 온돌 시스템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리콘밸리의 부동산 개발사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건설사들과 기술 제휴를 맺고 샌프란시스코와 산호세에 한국식 스마트 주거 단지를 건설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죠. 미래 주거의 표준이 될 것이라는 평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엘에이시의회에서는 한국식 주거단지 유치를 위한 특별조례 제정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시 재생과 스마트시티 구축의 핵심 모델로 한국의 아파트 문화를 주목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K주거 문화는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룩한 주거 문화의 혁신이 미국을 시작으로 전 세계에 퍼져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K-팝 음악이 음악 산업을 바꾸고 K-드라마가 콘텐츠 산업을 바꾼 것처럼 이제 K주거 문화가 전 세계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고 있습니다. 엘에이의 밤 하늘에 우뚝 선 더보라의 실루엣은 이제 새로운 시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아파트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온돌이라는 수천 년의 전통 지혜와 최첨단 스마트홈 기술이 만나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엘에이 더보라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는 이제 미국 전역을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주거 문화가 세계의 표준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며 다시 한번 자부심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더보라의 성공을 이어받아 시작된 두 번째 프로젝트 더보라 삼천이십은 더욱 기대가 됩니다. 한국의 건설 기술이 만들어갈 새로운 미래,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재미있는 점은 일본에서는 여전히 다다미가 최고의 주거 문화라고 주장한다고 합니다. 전통은 소중하지만 그 전통을 현대화하고 세계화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온돌과 다다미 중 어떤 문화가 더 미래지향적이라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한국 주거 공간의 우수함을 전 세계로 알리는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한국의 우수함을 알리는 첫 걸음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 보따리였습니다.